갤러리아 입구에서 손으로 이렇게 겨울에 차량 안내하는 친구가 있었다고요. 근데 그 친구 지나다 보니까 일을 엄청 잘하더라고요. 우리도 저 친구를 데려오고 싶었다고 했는데 그 친구가 하루에 이십여 건의 제안을 받았대요. 사장들은 다 똑같은 욕심인 거예요. 거기서 일을 하는데 왜 우리 회사를 데리고 와? 그런데 그 정도의 품성이라면 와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보는 거니까, 사람들은 보면 가르쳐서 할 수 있는 일이면 품성이 먼저라고 보는 거죠. 품성 좋은 사람들을 구하는 게 사실은 핵심이에요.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오래 붙어 있냐면 우리가 그 사람한테 주는 일에 그 사람의 인생의 가치와 매칭이 되게 연결해 주는 일을 해야 돼요. 즉 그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가 이 일을 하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근데 월급은 주는데 보람이 없으면 결국은 나간다고. 자기가 포스터 하나 만들어서 전국에 뿌려지는 것도 보람이에요. 근데 포스터 하나 만들었는데 야 글자 여기는 이게 바꿔 그러면 자기가 만든 게 아니라 시키는 대로 했잖아. 그러면 보람이 안 나온다고. 그러니까 무언가 내가 스스로 창의적으로 일을 해갖고 보람과 업무가 매칭이 되면 결국 남아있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즉 사장의 역할은 품성 좋은 사람을 데려다가 그 사람이 이 일에서 보람이 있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.